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닉스코인 홀더분들 빠르게 한번 살펴볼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스틴 선, 비트토렌트 이 트론의 창시자죠. 영향력이 굉장히 이 코인 시장에서 높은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파급력을 가지고 있죠. 저스틴 선이 우리 오닉스코인 시장 조작 의혹에 가담이 되면서 우리 홀더분들에게 주의 이 당부의 얘기가 나왔죠. 자, 그러면서 이번 사건은 에스이씨 및 법무부에 보고되어 있고 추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이다. 이게 전반적으로 우리 오닉스코인의 이 구간에서 힘을 막 못 받고 있는 타이밍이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오닉스코인 실제로 저는 이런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 뒤늦게 이 펌핑을 올렸던 구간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저스틴 선 기사 이후로 하방 압력을 계속해서 이렇게 받고 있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구간으로 절대적으로 변형이 되고 발전될 거냐면 실제로 여기 위에 보시게 되면 바닥을 완벽하게 다져져 있는 여기까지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위에 보유 코인 물량들이 굉장히 이 다이내믹하게 들어가 있고 이 상승의 시그널 자체가 아직 펌핑이 나오기 전 시점이기 때문에 적어도 여기까지 떨어졌던 구간에서 저는 여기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이 과거의 자료가 전혀 이 시그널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전저점 라인에서 두 번의 패턴을 반복하면서 하방 압력을 받는 요런 구간이 사실 요 전에 있었어야 되는 거죠. 요렇게 나오는 파동이 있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연결했을 때가 마지 노선이 되는데 실제로는 하방 압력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아주 시체말로 좀 난리가 났죠. 리플 십이 퍼센트 등 비트 제외 암호화폐 모두 십 퍼센트 이상 폭락 중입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워낙에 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지금 사 퍼센트, 사 점 육 퍼센트에서 빠지면서 다시금 이 조금씩 올라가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엄청나게 빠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암호화폐 시장에 완전한 조정의 바닥 구간이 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그리고 이 해킹 관련된 부분에서도 뭐 거의 이조가량 해킹이 됐죠. 이런 투자 심리로 위축되는 부분이 계속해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힘든 구간은 꼭 복구하시라고 설명드렸죠. 오늘자 밈코인에도 여러분들 천백육십오 퍼센트, 자, 퀀텀 캐치 칠백이십팔 퍼센트, 노드 몽크, 야 몽크, 이거 봉크가 아니고 몽크입니다 여러분들. 백사 점 일 퍼센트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하게 이 폭등이 나오는 밈코인들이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우리 오닉스코인 제 영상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게 되면 전 영상, 전정 영상 제 거 아마 이 유튜브 상에서 인기도 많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도 엄청 눌러주시고 계시는 걸 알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근데 이미 우리 오닉스코인 홀더분들은 제 영상을 거의 다 시청하셨을 테고 제가 이 타점에 관련해서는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죠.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보는 구간, 이런 구간 역시 마찬가지. 이 부분에서도 여러분들 수익을 만들어가는 이게 얼마 되지가 않았죠. 일월 이십사일 약 여기서 여러분들 펌핑에 나오는 요 타이밍만 잡아도 자그마치 우리 오닉스 코인으로 이백칠십육 퍼센트 단시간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오닉스 코인에 대해서 타점을 꾸준하게 안내드렸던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이고, 지금 구간에서 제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고, 지금 이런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률 코인에서는 뭐 정말 한 시간도 채 걸리지가 않고 일거래일도 잘 걸리지가 않는 게 코인 시장의 수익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렵게만 생각하시고 신규로 시청하시는 홀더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지, 실제로 제가 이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놓치면 이런 이백오십 퍼센트, 삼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놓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삼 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삼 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이천이십오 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십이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구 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구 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십이월 이십일일 에스티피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에스티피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십이월 이십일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에스티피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이백오십 퍼센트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십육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에스티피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육십오 점 오삼팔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이백이십 점 공일 퍼센트 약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백 퍼센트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브이아이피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이월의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십사 번을 제가 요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이월 이십칠일 러시아 거래소 이티에프 이월 십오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삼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에스티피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